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같이 아침 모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시고 당신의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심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당신의 놀라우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매일성경 큐티책 9월 22일 목요일 본문입니다. 9월 22일 목요일 본문 사무엘하 3장 17에서 26절, 사무엘하 3장 17에서 26절 말씀 20분 동안 묵상하시고 20분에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9월 22일 목요일 큐티 본문입니다. 사무엘하 3장 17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네, 이제 바로 나누도록 할게요. 지금 다윗의 집안과 사울의 집안에 전쟁이 있죠. 사울이 죽은 이후에 다윗이 헤브론의 왕이 되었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이제 그 가운데 이스보셋과 아브넬이라는 사람의 내적인 갈등으로 인해서 아브넬이라는 이스보셋 사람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이제 왕권을 넘겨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고 이제 결국에 하나님의 뜻대로 다윗에게 왕권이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살펴봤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그 아브넬이 다윗과 언약을 맺고자 찾아온 거죠. 그래서 다윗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하면서 이제 아브넬이 21절에 다윗에게 말하되 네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니 라고 하면서 이제 아브넬이 다윗과 약속을 맺고 이제 돌아가요. 그런데 이제 요압은 다윗의 사람이에요. 요압은 근데 그때 헤브론에 있지 않았어요. 헤브론에 돌아오니까 요압에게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브넬이 왔다 갔고 아브넬이 다윗과 언약을 맺어서 이제 다윗에게 왕위가 넘어갈 것이다 라는 그런 언약을 맺었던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24절에 보니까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갔거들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라고 하면서 요압이 다윗에게 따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아브넬을 그냥 보낼 수 있느냐? 아브넬이 와서 언약을 맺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게 그를 살려보낼 수가 있느냐라고 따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야기해요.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니이다. 그가 왕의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함이이다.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다.
즉 다 요압의 주장은 그거예요. 왔다. 그 사람이 왔는데 언약을 맺으러 온 게 아니라 이 언약을 맺으려면 다윗의 궁에 와야 되잖아요. 그 궁에 들어와서 다윗의 동선을 파악하고 다윗이 어떻게 사는지 이런 것들을 염탐하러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이 허락하지도 않았는데 다윗 앞에서 나와서 사람들을 보내서 이제 아브넬을 잡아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근데 다윗은 이 사실도 몰랐고 이걸 명령한 적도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뭐 요압의 주장도 일리가 있죠. 적군이었고 적군이 찾아와서 뭐 언약을 맺니 뭐니 하면서 있는데 자신의 주인인 왕이 그것을 의심하지 않고 슉 이렇게 해버리니까 일리가 있는 주장이에요. 하지만 요압은 하나 간과한 게 있죠. 우선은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위에서 아브넬이 음모인지 언약을 맺자는 말이 하나님의 뜻인지 이런 것들을 분명히 분별했을 터인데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먼저는 간과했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 요압은 정말 다윗을 생각해서 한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압의 가족이었던 아사헬을 아브넬이 죽였잖아요. 그거에 대한 원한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요압이었어요. 그래서 아브넬을 그냥 보내준 것이 사실은 다윗을 생각해서라기보다는 자신의 가족이었던 아사헬을 죽인 아브넬을 잡아 죽이고 싶은 복수의 마음에 의해서 이러한 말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대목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치 이러한 요압과 같은 모습 또는 다윗과 같은 모습을 우리가 삶 가운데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과 깊은 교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다윗과 같은 그래 언약을 맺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이제 이루어지는구나 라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다면 그래 언약을 맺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지만, 요압과 같이 자신의 개인적인 마음과 복수를 위해서 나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뜻에 따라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자신의 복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나아가고, 심지어 다윗이 허락하지도 않았는데 사람을 보내서 아브넬을 잡아오는 이런 어리숙한 행동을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피프리의 모습이 이왕이면 다윗과 같았으면, 이왕이면이 아니라 다윗과 같아야죠. 다윗과 같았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에서 같은 상황을 마주했을 때 내 개인적인 생각이나 욕심으로 인해 요압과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그 약속, 내가 왕이 될 것이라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이루시고자 아브넬을 나에게 보내셨구나 라고 판단하며 이 사람이 나를 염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정말 언약을 맺으러 온 것이라는 것을 분별하고 그를 환영하며 맞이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요압처럼 어리숙하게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과 복수에 눈이 멀어서 같은 상황을 마주하는데 다른 생각을 품고 있는 이런 어리숙한 모습을 갖지 않는 우리 피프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그러한 다윗과 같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고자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결단과 행동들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욕심과 또 복수에 사로잡혀 있었던 요압과 같이 우리의 마음을 가리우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들을 걷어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하나님의 뜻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단과 판단을 하며 나아가는 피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샬롬.